중앙수비 김영권과 윤영선 선수이 걷어냈는데 그 이후
지금은 윤영선 선수의 아주 좋은 태클로 수비를 막는
윤영선 선수, 자, 몸을 날리는 방어를 할 때 모두 성공.
지금도 윤영선 선수의 멋진 태클로 선방을 했죠. 지금 역시도
자, 오늘 중앙수비 김영권과 윤영선 발을 뻗고 몸을 날리는 족족 다 막아내고 있습니다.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의 경기를 지금까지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요. 정말 네, 감사한 시간들이 많아요. 저는 되게. 윤영선의 온사이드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성남FC 선수 생활을 마지막으로 은퇴한 지 2달 된 윤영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은퇴를 선언하고 그런 겨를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제가 보직을 변경해서 업무에 돌입했거든요. 그래서 1월 초 첫 주부터 바로 <laughs> 저는 이제 사무실 출근해가지고 둘째 주, 셋째 주부터는 이제 출장을 나가서 선수 파악하는 데부터 일단은 첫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전력 강화실에서 스카웃을 하고 담당하고 선수를 이제 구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런 역할들을 조금 맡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 감사하죠. 왜냐면 시작과 마무리를 한 팀에서, 같은 팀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이고 개인적으로도 영광이고 또 구단에서 이렇게 또 많이 배려를 해주고 한 덕분에 또 이 자리까지 온 것 같고 또 은퇴식까지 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정말 감사한 마음이, 그런 마음뿐입니다, 지금. 이거를 한 시즌만으로는 좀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좋았던 시즌은 2015년도 저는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김학범 감독님 체제로 그때 ACL 16강에 진출을 하고 그때 선수 구성원들이나 그 성적도 너무 괜찮았고 좀 행복하게 즐겁게 축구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가장 안 좋았던 시즌 아시겠지만 작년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선수들이 이제 이적을 해와서 많은 기대와 목표를 이제 승격을 잡고 성남FC로 많은 선수들이 오게 됐는데 또 팬들이 바라는 그런 승격을 하지 못했고 저희는 또 최하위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됨으로써 많은 팬분들께 실망감을 좀 안겨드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최고참으로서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아직까지 좀 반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첫 발탁이 2015년도 제가 29살 때인가? 예, 늦각이었죠, 그때 당시에. 기 대신해서 제가 대체 선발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컨디션도 좋았고 퍼포먼스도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었는데 또 막상 정말 이 대표팀 명단에 제가 있다 보니까 좀 실감이 많이 안 났고, 그간 고생했던 뭐 제 와이프도 있겠고 저희 부모님께 감사했던 그런 시간들이 조금 지나가더라고요. 추억들이. 15년도에 첫 발탁이 되고 나서 이제 제가 군대 입대를 하고 17년도 마지막 동아시안컵 때 이제 제가 차출이 됐어요. 그때 첫 게임 하고 두 번째도 북한이랑도 했나? 마지막 게임이 이제 한일전이었는데 선발로 이제 그때 당시 경기를 나왔거든요. 한일전에 굉장히 좀 많은 긴장이 됐죠.
또 한일전이고.
<laughs> 예, 뭐 첫 제 선발이 선발전이었는데 다행히 4대1로 이겨가지고 우승을 경험해가지고 너무 값진 시간이었는데, 그 후로 바로 1월 달에 터키 전지훈련이 있었고 3월 달에 폴란드랑 북아일랜드 A매치가 있었고, 두 번째 폴란드 경기에서 후반전에 또 제가 교체로 들어갔거든요. 그때 3대1이 진 것 같은데 그래도 후반전에 경기력이 그래도 괜찮았거든요. 거기서 조금 제가 좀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폴란드전이랑 할 때 후반전에 들어가서 뭐 상대가 또 그 레반도프스키가 전반 뛰고 빠지긴 했지만은 그 경기를 통해서 좀 많은 자신감을 얻었고, 제가 제대를 4월 3일에 했어요. 그 해 2018년도. 근데 이제 복귀를 하다 보니까 성남이 그 당시에 2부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2부에서 이제 월드컵을 갈 수 있을까라는 또 생각도 많이 했고, 그 당시에 2부 선수를 뽑아줄까라는 의구심도 굉장히 많이 들었었고, 근데 저는 제가 뭐 절대로 뭐 간다고 생각을 하진 않았고, 혹여나 가더라도 제가 뭐 게임을 뛴다거나 그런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고 배워본다는 자세로 한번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정말 또 운이 좋게도 명단에 포함이 됐었고, 너무나 감사하게 또 마지막 경기를 또 뛸 수 있음에 너무 개인적으로 영광스러웠고, 감사한 일들이 너무 많았죠, 그 당시에. 예. 첫 경기가 어쨌든 굉장히 중요한 경기라 생각을 했고, 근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고, 저희가 또 2차전도 마찬가지로 여론이 굉장히 너무 안 좋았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선수들도 심리적인 압박감도 굉장히 컸을 거고, 뭐 저야 뭐 경기를 안 뛰어가지고 뭐 이루 다 그 말을 이루 다 하지 못하겠지만은 멀리서 봤을 때도 굉장히 조금 분위기 자체가 좋지는 않았죠. 그래서 제가 뭐 다가가서 위로해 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는 하지 말자는 생각이 있었고, 또 마지막 경기가 또 하필 이제 세계 1위 팀이었잖아요. 경기 이틀 전에 이제 저한테 그런 말씀하셨어요. 제가 준비됐냐는 식으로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틀 전에. 그래서 저는 당황했죠, 그때. <laughs> 네. <laughs> 이제 뭐, 예, 당황했죠, 저는. 근데 뭐 너 경기 나갈 준비 됐냐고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 됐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막상 다가올수록 근데 저는 긴장이 굉장히 많이 될 줄 알았는데 뭐 항상 하던 것처럼 잠도 잘 잤고 전날에. 그래서 경기장에서도 경기날 처음에 좀 긴장감은 있었는데 또 경기를 하다 보니까 또 긴장감도 많이 사라졌고, 좀 처음에 많이 두렵고 막 그랬는데 좀 즐겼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예. 조금 한 초반, 경기 초반 좀 지나서부터 좀 이게 풀리면서 해볼만 하네 뭐 이런 생각이 좀 자신에게도 좀 자신감이 또 생겼던 것 같아요, 스스로. 예.
그러니까 그게 또 골이 들어갔을 때 이렇게 뭐 어떻게 우당탕탕 하다가 제 발에 아마 닿았으면 없어졌을 거예요, 아마 그게. 그 또 한편으로 또 이거 내 발에 걸렸으면 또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제가 지금 국민 역적이 되지 않았을까 <laughs> 싶기도 하고, 아 정말로 그 당시에 끝나고 나서 보니 골이 들어갔는데 이제 VAR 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근데 감독님께서 이제 뭐 골이야 골이야 뭐 들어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좀 골인 줄 알고 이제 네. 아니 사실 좀 저는 기나? 공이 이제 좀 긴가 싶어가지고, 근데 이제 조금씩 손흥민 선수가 빠르다 보니까 이거는 골이다 해가지고 점점 그냥 빠르게 좀 이제 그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이 세레모니 같이 축하해주러. 네. 그 순간을 아직도 보면은 진짜 소름이 돋는 것 같아요. 그 장면을 이제 TV로 보면은. 그래도 마지막을 이렇게 조금 승리로 장식을 해서 그나마 조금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었던 것 같고, 많은 팬분들께서 질타하시고 비판도 많이 하시고 했었는데, 또 독일전을 승리함으로써 조금 많은 분들이 또 다시 응원해 주시고 한국 축구에 대해서 많이 평가를 그래도 다시 한번 해주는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예.
좋겠다. 뭐 이런 팁 같은 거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 같아요. 근데 이게 보면은 뭐 축구는 실수의 연속이고 실수를 하는 경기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실수를 하냐 안 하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경기 승패가 좌우되는 거고, 그 실수에 너무 집착 안 했으면 좋겠고, 뭐 실수를 반복하더라도 그게 어쨌든 간에 그 발전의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뭐 남이 뭐라 하든 빨리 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잊고 자기 거 하는 게, 자기 플레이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근데 이거는 자기가 좀 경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경험을 해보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기는 법을 알아야지. 예. 아무리 강조한다고 한들 이거는 뭐 설명 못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저희 프로 생활을 처음으로 한 게 이제 성남 1화 구단이고, 그 과정 속에서 시민구단으로 넘어갈 때도 함께 있었고, 군대를 다녀와서 대표팀에 갔을 때도 이제 성남 소속이었고, 월드컵에 갔을 때도 그 성남에 대한 기억들과 추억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예. 너무나 많고, 그런 과정들도 팬들도 같이 함께 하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처음 이적했을 때도 항상 이제 경기장에서 가면 인사드리고 팬분들께 말씀드린 게 있었어요. 이제 뭐 은퇴는 성남에서 하겠다라고 항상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근데 22년, 23년도 끝나고 전북에서 FA가 됐을 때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성남에 오고 싶다고 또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감사하게 또 구단에서 저를 잘 받아주셨고, 그럼으로 인해서 제가 마지막에 여기서 또 불태워야겠다. 또 팬들과 또 이제 선수들, 감독님들이 원하는 승격을 목표로 작년에 조금 희망차게 시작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좀 좋지 않은 시즌이어가지고 정말 작년 시즌은 이 기억에서 정말 지우고 싶을 정도로 안 좋았고, 왜냐면 감독님도 거의 한 4번이 바뀌셨으니까.
맞아.
근데 저도 이렇게 힘들 줄 몰랐어요, 작년에. 예. 뭘 해도 안 되더라고요, 작년에는. 그래서 시즌 끝난 후에 제가 좀 많이 후회가 되더라고요. 좀 제 역할을 좀 다 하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에 책임에서 좀 제가 좀 또 자유로울 수는 없죠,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다른 경험인 것 같아요, 그것 또한. 예. 뭐 지금 남아있는 선수들이 뭐 이제 알아서 잘 하겠지만은 올해 또 더 치열해진 K리그 2에서 반드시 좀 목표로 하는 승격을 좀 이뤄냈으면 좋겠어요. 예. 성남이 또 다시 명문구단으로 또 다시 올라설 수 있도록, 예, 기대를 걸어보겠습니다. 예.
잘 모르겠지만 어떤 그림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계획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일단은 지금 개인적으로 지금 대학원 박사과정 다니고 있고 스포츠 경기 분석인데 3월 달에 이제 2학기 시작되고, 왜냐면 또 좋은 지도자가 생각이 있기도 하고 되기 위해서는 공부하고 이 연구를 해보는 게 나쁘지 않다 싶어가지고 작년에 석사 졸업하고 바로 이제 박사과정에 지원하게 됐고, 그렇죠. 뭐 앞으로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르는 거니까요. 그래서 미리 좀 준비를 하고 있었고, 프로 15년 동안, 프로 생활 15년 동안 축구선수 윤영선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많은 팬분들 속에서 응원과 격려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 자리까지 있었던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은퇴를 하고 새로운 지도자라기보다 뭐 스카우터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저도 좋은 어린 선수들 많이 육성하고 발굴해가지고 이 한국 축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저는 뭐 드릴 말씀 다 드린 거 너무 재밌게 인터뷰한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자리 진짜 오랜만에, 거의 저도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축구를 처음부터 지금 마지막까지 이렇게 인터뷰를, 예, 추억을 줬다 회상하면서 얘기를 꺼낸 게, 예.
거의 처음이죠.
맞아, 처음이라니까
오.
소중한 영상
좋다.
예.
어.
잘 가지고 있겠습니다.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네.
윤영선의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인터뷰.
고맙습니다.